와, 오늘 영상 진짜 쓸 수 있나? 이거 영상으로 될까?
아 진짜 이렇게 뽑으면 어떡해. 좀 만져보고 나오지.
아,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안녕하세요, 어른이의 랜덤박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레고 미니피규어 루니툰 세트를 5개 구매해 왔습니다. 저번에 5개를 구매해서 오픈해봤던 배트맨 레고 시리즈 같은 경우에 치타만 <laughs> 3마리가 들어있는 토이저러스에서 이번에 루니툰 피규어를 구매를 했는데 상자가 <laughs> 이렇게 씌워져 있어서 차마 만져보지 못하고 감으로 뽑아왔습니다. 포장지에는 롤라버니, 벅스버니, 와일리 코요테, 로드러너, 트위티버드, 실베스터, 대피덕, 태즈메리안 데블까지 총 9개의 캐릭터가 그려져 있고요. 포장지에 그려져 있지 않은 캐릭터로는 이번에는 어떤 캐릭터가 들어있을지, 또 어떤 캐릭터가 중복으로 나올지,
또 어떤 캐릭터가 중복으로 나올지.
일단 처음은 기분 좋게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란 따란. 같이 들어있는 설명서에는 71030의 라인업이 그려져 있고요. 뒷면에는 간단한 조립법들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조립하는 방법은 쉽고요. 뒷면은 벅스버니의 꼬리를 표현해줬습니다. 어몽어스를 너무 많이 조립을 해서 그런지 이것도 어몽어스처럼 보이네요. 벅스버니의 발까지 이렇게 귀엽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익살스러운 표정까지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발판이 마찬가지로 들어있어서 세워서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루니툰을 대표하는 벅스버니가 나왔습니다. 이제 두 번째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황 색깔이, 토끼가 나왔으니 이번에는 오리가 나올 차례인 것 같습니다. 벅스버니 같은 경우에는 상체에 꼬리가 그려져 있다면 대피덕 같은 경우에는 꼬리 부품이 따로 들어 있습니다. 부리까지 앞으로 톡 튀어나와 있어서 입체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부속품은 Rabbit Seaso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발판에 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세 번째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잡힌다. 살짝 한번 올려볼까? 아, 아니겠지? 아닐 거야, 설마.
중복이냐고. 이렇게 뽑았다가 벌써 중복이야.
아니, 하나 정도는 예상을 했으니까. 그럼 이제 네 번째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하기 전에 한번 만져볼게요. 이거 뭔가 잡히는데? 뭔가 잡히는 것부터
오, 아 진짜 설마.
아, 아파. 아, 괜찮아. 뭐 이런 건 뭐 나쁘지 않지 뭐. 그럼 이제 다섯 번째.
<laughs> 아니, 5개 사서 4개가 똑같으면 뭘 보여줘 도대체.
와.
진짜? 또?
봉지에 들어있는 피규어는 무엇일까요? 저희 영상 댓글에 이메일과 어떤 캐릭터가 들어있는지를 적어주시면 한 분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야?
따따시 너만 봐봐. 분명 12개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왜 제 손에는 벅스버니 2마리와 대피덕 2마리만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대피덕이 들고 있는 피켓에 Rabbit Season이라고도 적혀 있는데 이 문구를 보자마자 아, 토끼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 이렇게 얘기하려다가 진짜 벅스버니만 나올 것 같아서 제가 말을 안 했거든요. 좀 더 다양한 루니툰 캐릭터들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토끼와 오이만 보여드리게 돼서 죄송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laughs> 또 만나요. 안녕. 어른이의 랜덤박스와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